현재 일본의 적반하장격 영토 주장과 그에 따른 미국의 반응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주장은 변한 게 없는데 미국의 태도가 크게 바뀌었다는 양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왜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지 크게 세 가지 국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 한국 독도 군사훈련 금지. 한국의 역사는 100년도 안 되는 역사다. 나라도 없는 이들의 주장은 무효다. 일본 네티즌들에게 자주 나오는 이 문장은 한국을 자극하기에 충분한 말이기도 한데요. 일본에서는 한국이 일제강점 시기에 사실상 나라의 기능을 상실했고 주권도 없었다며 한국의 역사는 일본 합병으로 끝났으며 해방 이후 다시 대한민국으로 시작했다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역사가 1945년부터 시작해 아직 역사가 50년 간 넘은 국가라고 폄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제강점 시대에 일어났던 많은 일들은 일본으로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일 합방에서 한국이 일본 병합에 동의했는데 일본이 무슨 잘못이냐는 해괴한 논리를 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은 자신들이 저지른 엄청난 역사의 만행을 반성하기는커녕 적반하장의 행태를 보이는데요. 실제 일본의 극우 세력들은 이 논리 가운데 사실상 독도는 일제 때 일본 영토로 이미 편입된 상태라며 한국이 일본 병합에 사인해놓고 독도를 자기 영토라 주장하는 것은 국제법에 어긋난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샌프란시스코 조약 때 미국이 독도를 포함시키지 않아서 독도는 이중으로 일본 땅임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자신들은 국제법 가운데 충분히 독도가 일본 땅임을 증명하는데 한국은 불법 점거로 일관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기조는 극우 세력뿐만 아니라 현재 기시다 총리가 주장하는 독도 국제재판소 회부의 근거 중 하나입니다. 국제법 가운데 일본이 우위에 있으니 한번 붙어서 결판을 내보자는 게 일본 정부가 주장하는 바입니다. 물론 한국은 일본보다 훨씬 더 많은 역사적 근거와 자료들을 가지고 있어도 일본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이 그저 정치적으로 독도를 이용하려 든다고 하지만 사실 독도는 영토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현대시대에 새로운 영토를 얻는다는 것은 지정학적인 이득뿐만 아니라 금전적인 효과도 엄청나게 됩니다. 그러나 과거와 같이 상대방 국가의 영토를 자기 영토로 빼앗거나 가져오는 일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므로 이처럼 영토 분쟁이 있는 것처럼 계속 플레이를 해놔야 추후 재판을 통해 다시 찾아올 명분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니면 러시아나 중국처럼 그냥 군사력으로 밀고 들어가서라도 영토를 빼앗으려는 방법도 남아있는데 이 역시 우크라이나나 크림반도 같이 뭔가 분쟁 요소를 남겨놔야 나중에 쳐들어갈 명분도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일본은 꾸준하게 독도에 대한 문제를 적반하장식으로 계속해서 국제사회에 제기하는 겁니다. 즉 독도를 언젠가는 법적으로 빼앗든지 아니면 쳐들어가서 빼앗든지 하겠다는 의사 표현입니다. 실제 최근 일본에서 추진 중인 평화법 개헌의 일정 부분은 독도를 겨냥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이죠. 호사카 유지 교수는 독도의 군사 충돌은 항상 한국이 경계해야 하는 부분이라며 강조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은 한국의 독도 관련한 움직임에 유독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며 지난 29일 외무성은 한국의 독도 군사훈련에 대해 더 이상은 용납하지 못하겠다는 의사를 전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외무성 시절부터 독도 수복에 대한 강한 의지를 펼쳐온 인물로 유명합니다. 그는 당시 한국 위안부 협의를 주관한 장관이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자신감으로 넘쳐있는 모습입니다. 온건파라고 여겼지만 스가보다 더욱 한국 때리기를 총리 되자마자 활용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최근 경찰청장의 독도 방문을 계기로 일본 자민당은 한국 고통주기 전담반을 설치하기로 결의하더니만 이제는 한국의 독도 군사 방어훈련에 대해서 전면 중지하라는 폭탄 발언을 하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에서 독도에 대한 언급은 하루 이틀이 아닌데 무시하라고 하고 있습니다만 앞서 언급되었듯이 일본은 영토의 야망을 보이고 나아가 대륙 진출의 열망까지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들이 계산하고 있는 카드 중에 하나는 무력으로 독도를 탈환하겠다는 의도도 들어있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욱더 독도 방어훈련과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문제는 국제사회의 동향입니다. 각종 협약으로 무력으로 영토를 빼앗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만 중국은 자신들 마음대로 필리핀 영해의 섬을 만들고 또한 동중국해의 영역을 동남아 전체로 확대했습니다. 러시아는 크림반도를 점령했으며 이제는 우크라이나 침공을 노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전과 같이 미국을 비롯 유럽에서 교통정리하는 상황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다들 각자 도생의 시대가 왔으며 누가 누구를 공격하더라도 이권이 달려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미국이 아프간에서 철수해버린 이유도 더 이상 아프간이 미국에 이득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미국은 이제 아프리카의 희소자원 보유국들에게는 군사 지원을 암암리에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프리카의 희귀자원이 미국도 필요하며 중국이 희토류 등을 무기화한 이상 미국도 움직인 것이죠. 국제경찰직을 내려놓은 미국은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아프리카 내전에도 개입하는 것입니다. 유럽 및 미국의 동맹은 이러한 미국을 비난했으나 이것이 냉정한 국제시대의 현실이기도 한 것이죠. 이 가운데 한국의 영토도 누군가가 이권에 따라 노리고 들어올 가능성도 항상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한일 간의 변수는 미국입니다. 양국엔 특이하게 주둔하는 미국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 한국은 물론 독도와 관련 크게 다른 방향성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일본, 독도의 기세 등등했던 이유. 일본이 독도에 대해서 더욱더 강경한 움직임을 보이며 군사행동을 하는 배경에 있어서는 많은 관계자들은 미국의 묵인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이는 어느 정도 사실인 면도 있습니다. 그것도 불과 2019년 약 2년 전에 미국 국무부는 한국의 독도 훈련에 관해서 묵직한 발언을 했습니다. 한국이 매년 해오던 독도 방어훈련에 대해서 미 국무부가 불쾌감을 드러내는 장면이 포착된 것입니다. 당시 트럼프 정부의 미 국무부 대변인은 독도 훈련의 시기와 메시지 규모를 고려해본다고 했을 때 한일 갈등을 해결하지 않는데 생산적이지 않다라며 완전히 일본 입장에 서서 발언했던 것입니다. 독도는 한국 영토임을 인정하는 미국이지만 독도 훈련에 대해서는 신중하라고 한 것인데요. 또한 이는 일본의 입장과 100% 일치하면서 일본이 기세 등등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여기에 한일 정보보호 군사협정이었던 지소미아에 관해서 한국 보고 생각을 바꾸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수출 규제로 인해서 한국은 지소미아 카드를 내밀었는데 미국은 이에 대해 반대한 것입니다. 수출 규제에 대해서 별말 않던 미국이 정작 일본에만 유리한 발언을 이어간다는 의견도 나왔던 것이죠. 물론 이러한 배경에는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인상하려는 강압적 분위기도 작용했으며 한국에 대해서는 일본과 관련된 카드를 활용하고 일본에는 각종 청구서를 내미는 국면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일본은 일본대로 트럼프가 사달라는 옥수수를 모두 구매하는 등 한일 양국이 모두 시달렸었죠. 하지만 옥수수를 사주는 문제보다 독도 안보 문제는 비교가 안 되는 중요한 사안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일본까지 로비를 미국에 해대니 한국 입장에선 독도 문제에 더욱 긴장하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독도 훈련을 하지 말라고 한 미 국무부의 발언이 트럼프발 몽니라는 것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는 미사일 지침 해제 등 실질적으로 한국의 국방력을 강화하는 조치를 이뤄낸 것입니다. 실제 미사일 지침 해제 4차례 중에 트럼프 정권 때만 2번을 했으니 한국은 실리 외교를 한 셈입니다. 그리고 이제 독도 문제와 관련해서 미국이 태도를 바꾸며 일본은 뜻밖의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세 번째, 미국, 한국 재평가 이후 태세 전환. 기시다 정부로 전환된 일본 정부는 이제 대놓고 독도 문제를 일본 중심으로 펼치기 시작하는데요. 문제는 미 바이든 정부 들어서 미국은 다양한 한일 문제에 있어서 전혀 다른 태도를 보입니다. 민주당 오바마 시절은 물론 트럼프 때와 같이 독도 문제에 일본 편을 드는 뉘앙스가 사라졌는데, 특히 미 국무부는 한일 문제에 있어서 일본의 다양한 요구를 사실상 묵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한미 간에는 종전선언 문구를 완성하고 이제 북한과 3자 협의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이 가운데 끝까지 남북 종전선언을 방해했는데 이것이 평화협정으로 번질까봐 두려운 것입니다. 평화협정이 문서화되면 이제 북한이 개방되고 미국 자본까지도 들어가는 평화 프로세스로 갈 수 있기에 한반도의 전쟁을 원하는 일본은 최근 한미일 외교 차관회의에서도 기자회견을 거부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CNN에 따르면 이미 한미 간에는 협의문을 완성했고 일본은 전혀 신경 쓰지 않은 모습이 보입니다. 일본 언론에서도 이러한 보도가 나가자 미 바이든 정부가 일본 말을 무시한다고 댓글이 도배됐습니다. 일본 누리꾼은 분명 일본이 종전선언을 반대를 했고 독도의 경찰청장이 와서 종전선언은 불가능하다라며 이해 안 가는 발언을 하는데 일본에선 종전선언 문제를 독도 경찰청장 방문 문제와 엮어서 진행하는 중이죠. 예전 같으면 미국이 종전선언 문제를 보류했을 것이고 독도까지 엮으며 나오니 더욱 일본 편을 들었을 것이나 바이든 정부는 한국 손을 들어주고 있으며 종전선언은 물론 독도 문제도 일본 말을 무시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Third challenge poses a greater threat to future generations than climate change.
반대로 수출 규제를 비롯해 위안부 문제, 징용 문제로 인한 한일 갈등에 대해서 미 국무부 관계자들은 일본이 너무 한국에 강경하다는 입장을 일본에 전달하면서 일본을 당황하게 했습니다.
Anytime soon. Again, our focus is on working with our allies and partners, working.
최근 일본 외무성에서는 미국이 한일 문제에 너무 간섭하려고 든다며 불편한 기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미일 역학관계가 분명히 변화가 왔는데 이것은 한국의 지위가 그만큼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최근 한미 정상회담을 비롯해서 미국 내에서 한국 기업이 활약하는 것을 누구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미국이 원하는 첨단 산업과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구심점 가운데 한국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회사가 미국인들의 일자리를 해결해 주면서 미국의 보탬이 되는 흐름을 최근엔 본 적은 없을 것입니다. 미국 상원 의원은 SK와 LG 배터리가 서로 화해하고 각각 회사를 미국에 차리도록 불철주야 뛰어다녔습니다.
미국에선 한국 회사가 반드시 미국에 입점되어야 한다며 해당 사안을 백악관 1순위로 대통령과 함께 처리했는데 그만큼 미국에서는 한국을 보는 시선이 예전과는 180도 달라졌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 일본은 미국에서 여전히 도요타 픽업트럭이나 팔면서 미국 자동차 회사 점유율이나 갉아먹습니다. 앞서 논의했듯이 미국은 이제 자국 이익 중심으로 외교 방향을 틀어버리는 분명한 자세를 취합니다. 그 가운데 역동적이며 다양한 능력을 갖춘 한국은 미국과 파트너십을 지속적으로 강화하는 모습이며 일본은 각종 한일 간 외교 문제에서 이제 미국의 철저한 외면과 간섭도 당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일본 경제가 침체되고 정치는 여전히 구태를 벗어나지 못하는 반면 한국은 혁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양상은 심화되며 일본은 더욱더 국제 무대에서 그 지위를 잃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